Classic moters로 다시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형 제네시스 GV70, 내년 가장 기대되는 럭셔리 SUV 중 하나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컴팩트 럭셔리 SUV는 세련된 디자인, 고급스러운 기능, 그리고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견줄 만한 퍼포먼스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 차량이 왜 경쟁자들을 위협하는 모델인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보면 2026 GV70은 제네시스만의 독창적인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crest 그릴로 강렬한 인상을 주며 이전보다 더욱 각진 형태로 다듬어졌습니다. 이중 라인의 LED 헤드램프는 여전히 인상적이며 이번에는 더욱 날렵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주네요. 측면은 부드러운 곡선과 근육질 실루엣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크롬 디테일도 고급스럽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29인치부터 21인치까지 다양한 휠 디자인이 제공되어 개성 있는 연출이 가능하죠. 후면부는 분리형 테일램프가 다시 한번 적용되었고 새롭게 디자인된 범퍼 덕분에 더욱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GV70은 과하지 않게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스타일을 아주 잘 구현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GV70의 실내는 그야말로 감탄을 자아냅니다. 제네시스는 합리적인 가격에 프리미엄 인테리어를 제공하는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으며 이번 모델에서도 그 철학이 잘 드러납니다. 나파 가죽 시트, brushed 알루미늄 디테일, 그리고 스웨이드 천장 마감까지 고급 소재가 아낌없이 사용됐습니다. 대시보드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며 중앙에는 14.5인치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우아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반응 속도도 빠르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운전석 앞에는 12.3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가 위치해 있고 다양한 customizing이 가능합니다. Ambient light는 색상 선택폭이 더 넓어졌으며 조작 버튼 하나하나에도 정성이 느껴지는 마감이 인상적입니다. 탑승 공간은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하며 트렁크 공간도 이 급에서 충분한 수준입니다. 또한 정숙성도 한층 강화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매우 조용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기본 모델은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약 300마력과 43kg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일상 주행이나 고속도로에서도 충분히 여유 있는 성능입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한다면 3.5리터 twin-turbo V6 엔진을 선택할 수 있으며 375마력을 내며 제로백은 약 5초 미만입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주행 감각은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서스펜션은 주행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며 일반 모드에서는 안락함을, 스포츠 모드에서는 단단하고 민첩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핸들링도 정교하고 제동 성능 역시 개선되어 전반적으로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눈길 모드도 새롭게 추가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가격대를 보면 2026 GV70은 여전히 경쟁력 있는 포지션을 유지합니다. 기본 모델은 약 5,200만 원부터 시작하며 BMW X3나 아우디 Q5보다 더 많은 기본 옵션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최고급 사양인 스포츠 프레스티지 모델은 약 6,700만 원까지 올라가지만 이 급에서 제공되는 기술, 성능, 디자인을 감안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라 할 수 있죠. 제네시스는 또한 업계 최고 수준의 보증 조건을 유지하고 있으며 powertrain 10년 또는 16만 킬로미터 보증, 그리고 3년간의 무상 점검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정리하자면 2026 제네시스 GV70은 더 정제되고 더 강력하며 더 고급스러운 SUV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만약 프리미엄 컴팩트 SUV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흔한 선택지 대신 GV70을 꼭 시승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 주세요.